서면 돌려차기 사건 등 강력범죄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큰데요. 범죄 피해자들은 신고를 하고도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법이 가해자 처벌에 중점을 두고 있고 피해자 보호와 지원에는 소홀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인데요. 지역사회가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부산 서면 돌려차기 사건, 동구 노래주점 폭행 사건 등 강력범죄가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여기에 범죄 피해자를 위한 제도적 장비가 미흡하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수사 상황 등의 정보를 제대로 제공받지 못해 또 다른 불안을 안고 있는데 이들을 위한 법적 보호망이 허술하기 때문입니다.
피해자가 수사 진행 상황을 제대로 통지받지 못해 계속적으로 불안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범죄 피해자 보호법이 존재하지만 구체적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고 현행 형사소송법은 가해자 처벌에 집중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문제 해결에 지역사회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부산시의회와 부산시는 현재 시행하고 있는 범죄 피해자 보호 지원 조례를 개정하고 실효성을 얻기 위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피해자의 온전한 사회 복귀에 나서자는 건데 분산된 지원 체계를 한데 모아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스스로를 보호하고 스스로 연락을 취해야 되는 구조이다 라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이게 피해 사실이 이제 신고와 함께 접수가 돼서 수사가 들어갔을 때부터의 매칭과 그 다음에 정보들이 좀 취합될 수 있는 부분에 우리 행정 시스템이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를 좀 같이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초지자체들도 이미 관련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지원 내용을 구체화하는 데 지자체 간 협력을 강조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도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는 아무런 역할도 이제 하지 않았다는 것들이 조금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시에서는 조례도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 보조금도 이렇게 지원하고 있지만 그 이상 피해자에 대한 지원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는 공감을 했고.
제도의 허점에 이 차, 삼 차 피해까지 걱정해야 하는 범죄 피해자. 지역사회부터 책임감을 갖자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는 만큼 체계적이고 현실성 있는 대책을 내놓는 게 중요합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